비확률 표집 중에 판단 표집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. 자, 연구자의 주관적인 판단에 의한 표집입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연구자가 사전에 모집단에 대한 풍부한 사전 지식을 갖고 있어야겠죠. 그 조사 문제를 잘 알고 의견을 효과적으로 반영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특정 집단을 표본으로 선정하는 방법인데요. 이 역시 주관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비확률 표집으로 분류합니다. 자, 판단 표집이란 거리가 먼 것은 모집단이 크면 클수록 연구자가 표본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얻기 쉽다. 그렇지 않겠죠? 크면 더 파악하기가 어렵죠. 다음 사례에 사용된 표집 방법은 자, 십 년간 우리나라 경제 상황을 예측하기 위해서 경제 상황이니까 경제학 전공 교수가 더 잘 알 것이다, 전문가일 것이다 해서 그 사람들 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하면 판단 표집입니다. 다음은 어떤 표집 방법에 관한 설명입니까? 자, 조사 문제를 잘 알고 그 의견을 반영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특정 집단, 전문가 집단을 표본으로 선정하는 것, 판단 표집입니다. 판단 표본 추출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주관성을 배제하기가 어렵죠. 당연히 일반화시킬 수 없는 비확률 표집입니다. 답은 사 번입니다.